흑이 먼저 두어서 백돌 전체를 잡는 문제입니다. 자, 어디부터 두어야 될지 한 수 한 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눈에 보이는 가장 쉬운 수, 단수 쳐가는 수. 상대방, 상대방 보고 연결해달라 이 소리예요. 자, 연결을 해주면 단수, 이을 때 단수. 너무나 쉽게 백이 잡히겠죠. 자, 그런데 백은요, 당연히 연결하지 않고 패로 버팁니다. 흑으로선 만족스럽지 못하죠. 패싸움에서 지면 백이 살, 살아버릴 테니까요. 자, 당연히 첫 번째 수로 단수 쳐가는 수는 패로 버티기 때문에 정답이 아니라는 거. 자, 두 번째 생각하시는 수가 바로 이 자리로 이제 눈의 급소를 노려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만일에 백 입장에서 위에 쪽에서 막아준다면은 이 백돌 전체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변 쪽이 수상전의 형태이긴 하지만 먼저 이쪽 골을 삼 번으로 젖혀가는 순간 하변 쪽에 직공간이 안 생기게 돼요. 백 입장에서요. 못 막죠? 잡히니까. 당연히 뭐 끊어가던가 해야 되는데 뒤쪽서부터 단수를 쳐서 아무리 흑돌 두 점을 먼저 제압할 수는 있겠지만 다시 먹여치는 수법이 있어서요. 직공간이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백을 제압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어, 이렇게 일 번을 뻗었을 때 백은 위에서 막지 않고요. 아래쪽으로 가만히 꼬부려 버립니다. 자, 이렇게 꼬부려 버렸을 때 백이, 흑이 바로 단수 치는 거는 똑같이 패로 버텨버려요. 백은 연결할 수 없죠. 이건 촉촉수로 잡히니까. 자, 그래서 여전히 패로 버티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계속 이제 완벽하게 백을 잡기 위해서는 수를 없애가야겠죠. 자, 그런데 이 형태 보시면은 위에 쪽서부터 백이 이제는 가만히 막고요. 자, 바깥쪽서부터 단수를 쳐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어, 후절수를 이용해서 흑이 백을 잡아야 되는데 백이 오히려 후절수를 이용해서 어, 살아버렸습니다. 말이 안 되죠. 뭔가 좀 바뀐 상황이에요. 앞뒤가 바뀐. 음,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이런 식으로 두면 안 되고요. 자, 돌아가서 일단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이 이렇게만 받아주면 잡을 수 있다. 하지만 백한테도 먼저 꼬부려서 후절수를 만드는 수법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제압할 수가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이 문제 정답 수순 이제 가도록 할게요. 바로 일선으로 가만히 뻗어두는 수예요. 자, 이렇게 일선으로 뻗었을 때 백 입장에서도 이제 흑돌 두 개를 어떻게든 제압을 하러 가겠죠. 자, 우선 백 입장에서는 뭐 당장 수를 메꿔 가는 수도 있을 테고 직공간을 만드는 수도 있을 테고요. 두 가지 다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바로 이제 수를 메꾸어 가는 거. 자, 이렇게 두었을 때 흑 입장에서는 치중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죠. 자, 치중을 하고요. 자, 이 상황에서 백이 만일에 이쪽을 이어준다. 촉촉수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이어준다. 그러면 이제 하변 쪽에 있는 백돌 세 점을 잡으러 가면 됩니다. 양자충이죠. 이쪽에서도 못 두고 이쪽에서도 못 두고. 자, 그런데 이제 백은 당연히 이쪽에서 안 두겠죠. 자, 이쪽에서 둘 겁니다. 자, 그럼 중앙 쪽에 있는 돌을 잡으러 가면 돼요. 단수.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것이 아래쪽을 먼저 단수를 치면 안 돼요. 딱 잡는 순간 더 이상의 맛이 없어요. 단수들을 꽉 이어서 백이 살아버리겠죠. 자, 하변 쪽을 보류를 하고 중앙 쪽에서 먼저 단수를 쳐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은 이어갈 수 없으니까 당연히 흑돌 두 점을 잡을 텐데요. 자, 여기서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을 딱 때려냅니다. 자, 백 입장에선 살기 위해선 집 공간을 더 만들어야 되는데 요 형태 다들 알고 계시죠? 바로 먹여치는 순간 집 공간이 전혀 안 납니다. 이었다간 다 잡히고요. 잡더라도 먹여, 이제 옥집이 되어서 살 수가 없는 형태라는 거. 자, 그래서 조금 전으로 돌아가서 뻗었을 때 이런 식으로 치받아 갈 수가 없어요. 딱 치중하는 순간 잡혀서요. 자, 백 입장에서도 버틴다면 따로 이렇게 한 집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이 형태에서 이제 후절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우선 당장의 아래쪽 하변 쪽과 수상돌을 버리는 건 백이 살아버리니까요. 당연히 사 번 자리 급소 자리를 두어야 돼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도 안쪽서부터 두는 거는 너무나 쉽게 백이 잡히니까 뒤에서부터 이제 메꾸어 갈 수밖에 없을 때, 자, 여기서 이제 나오죠. 자기의 돌을 번개사궁 형태로 키워서 잡혀주는 거예요. 단수를 치더라도 상대방한테 잡혀준 다음 다시 끊어잡는 수법, 후절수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이해되시죠? 처음으로 돌아가서 가볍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장면에서 단수 쳐가는 거 이어만 준다면야 감사하게 잡을 수 있겠지만 패로 버티는 수법이 있다. 자, 두 번째, 뻗어가는 거. 상대방이 이렇게만 받아준다면야 젖혀서 아무리 먹여치더라도 상대방을 옥집으로 만드는 수법이 있지만 상대방이 오히려 이제 꼬부려서 후절수 형태를 만드는 수법이 있다. 단수 쳐가는 건 패로 버티고요. 결국은 이런 식으로 이제 수를 줄여가야 되는데요. 같이 두고 단수 칠 때 오히려 백이 번개사궁 형태의 모양으로 잡혀준 다음 후절수로 살아버린다. 자, 그래서 흑 입장에서도 일 번으로 이렇게 둘 수는 없고요. 이 문제 정답 수는 일선으로 가만히 뻗어두는 수. 상대방이 공배를 쫙 메꿔 오면 치중해서요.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잡더라도 됐다 먹어서 아무리 직공을 만들어도 치중하는 순간 살아있지 못하다. 자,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 번으로 메꾸어 가지 않고 한 집 공간을 나눌 수도 있지만, 자, 이때야말로 두 집을 만들지 못하게 두고 상대방이 자기의 수를 줄여올 때 이제 번개사궁 형태로 잡혀준 다음 다시 끊어잡는 수법, 후절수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어, 귀에 있는 이 백돌, 흑이 먼저 두어서 잡는 문제입니다. 자, 썸네일 보고 수읽기 많이들 하셨을 텐데요. 쉽사리 잘 안 잡히죠, 생각보다. 자, 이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약간 고정관념을 벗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백을 잡을 수 있을지 한 수 한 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일단 이런 형태의 집을 줄여가거나 또는 치중을 하거나 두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첫 번째 수로 이런 식으로 두는 거, 이건 말이 안 되겠죠. 너무나 쉽게 두 집 공간이 확실하게 나누어져서 백이 살아있는 형태가 됩니다. 귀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귀에서 두 집을 나눌 수 없도록 치중을 해가는 수.
만일에 백 입장에서 궁도만 넓혀준다면야 단수, 이을 때 단수, 이을 때 두 집 없애기 딱 하면 너무나 쉽게 백을 잡을 수가 있죠. 자, 근데 이거는 흑만의 술기겠죠. 당연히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은 꽉 막아버립니다. 자, 막아버렸을 때, 어, 중앙 쪽에서 집 공간이 못 만들게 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죠. 집이 생겨버리고요. 끼워가는 것도 뒤에 공배가 있어서 자충이 안 걸려버려요. 자, 그래서 치중해 가는 수도 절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수는 너무나 뻔해요. 어디냐 하면 바로 젖혀가는 이 한 수예요. 자, 젖혀가는 이 한 수인데, 자, 백도 다음 한 수 뻔하죠. 이렇게 두실 분 아무도 안 계시잖아요. 당연히 끊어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가 이제 문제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직접적인 문제예요. 어떻게 하면은 흑이 먼저 두어서 이 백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일단 귀쪽서부터 이렇게 집공간을 없애가는 것은 이 일 번 돌이 딱 잡히는 순간 더 이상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단수 가는 거 이어서 진짜 집 먹여치기 하는 게 의미가 없죠. 자, 그래서 단순히 삼 번으로 찔러가는 건 사 번으로 집 공간이 나뉘어져서 더 이상 백을 제압할 수가 없고요. 자, 그렇다고 뒤쪽서 단수를 치고 이었을 때 뭔가 하려고 하는 것도 안 됩니다. 그죠? 자, 여기서 중요한, 어, 흑의 세 번째 수, 그것이 어디냐 하면 찔러 들어가는 이 한 수예요. 이 삼 번의 수가 생각보다 좁은 공간에서도 발견하기 쉽지 않은 수입니다. 일단 젖혀가는 수까지는 누가 봐도 이제, 어, 상대방이 두 집 공간을 못 만들게 하는 확실한 수인데요. 백도 끊어가고. 자, 이 장면에서 다른 어딘가에 집을 없애고 싶지, 어, 뚫고 나가는 거. 누가 봐도 일 번, 삼 번으로 잡히잖아요. 그죠? 생각하기 쉽지 않은 수인데 바로 이 삼 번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답 수순이에요. 자, 백도 막아갈 수밖에 없죠. 막지 않고 다른 곳에서 집을 만드는 것은 단수 치는 순간 촉촉수로 다 잡혀있고 양자충으로 다 잡혀있죠. 그죠? 이쪽에서 단수 못 치고 단수 못 치고. 자, 백도 결국은 이쪽을 막아서 뒤쪽에 한 집과 일 번, 삼 번으로 제압하는 수를 둬야 되는데요. 자, 이럴 때 가만히 이쪽에서 집 공간을 없애옵니다. 자, 뒤쪽에 있는 이 집이 진짜 집이 되기 위해선 이쪽을 꽉 이어야 되는데 이을 수가 없죠. 이어가는 것 자체가 자충이에요. 이 자충을 유도하는 수가 바로 일 번을 젖히고 삼 번으로 키워놓은 수, 이 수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석작전에 관한 문제예요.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음, 이 자리는 너무나 당연하고요. 백도 끊어가는 게 당연한데 이 일 번 돌만 잡혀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를 더 키워서 상대방이 두 집 나누기를 할 수밖에 없을 때 찔러가서 상대방을 자충으로 유도가, 유도하는 사석작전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자충으로 유도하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 자, 두 번째 문제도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백을 잡는 문제인데 이 형태 어, 혹시나 딱 보시자마자 이거 어떤 느낌을 딱 받으셨던 분들은 어, 이 모양 자체가 어, 후절수에 관한 내용을 약간 내포를 하고 있어요. 자, 흑이 먼저 두어서 이 백을 잡는 문제인데 완벽하게 잡을 수는 없습니다. 패를 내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이에요. 자, 어떻게 하면 어, 최선을 다해서 패를 만들 수 있는지 한 수 한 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아래쪽서부터 뭔가 수를 내려고 하는 거, 뭐 궁도를 줄여가려고 하는 거. 자, 상대방이 뭐 막아만 준다면야. 자, 이럴 때는 이 자리가 급소죠. 그죠? 자, 이어가야 되는데 이러면 백이 잡힙니다. 너무나 쉽게. 자, 그런데 백은 그냥 막지 않고 그냥 변 쪽으로 직공간만 만들더라도 더 이상 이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단수 쳐가는 거 막아서 잡더라도 대타 먹어서 살아있죠. 또한 뭐 여기서 한 칸을 더 들어가서 치중을 하더라도 꽉 이어두는 순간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또한 이제 옆에서 밀어가지 않고 치중하는 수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것도 귀에서 확실하게 막아서 한 집 공간을 확보를 하면 맛보기예요. 이 일 번 돌을 하변 쪽으로 넘어가서 살리려고 하는 건 이쪽에서 막아서 한 집 공간이 있고요. 그렇다고 이쪽에서 단수 쳐서 집 공간을 없애는 것은 누가 뭐래도 이 일 번 돌이 확실하게 잡혔죠. 그죠? 더 이상 백을 괴롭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귀쪽서부터 뭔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변 쪽에서 뭔가 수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첫 번째 수가 일단 단수 치는 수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만일에 이어주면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가던가 아니면 궁도를 줄여가던가 어떻게 해도 백은 잡히죠. 막아가는 거 치중 아니면 단수 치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도 잡힙니다. 자, 그런데 백 입장에서는 흑이 단수를 치면은 이런 식으로 버티겠죠. 자, 이렇게 버텼을 때 이쪽 돌을 잡을 수는 없어요. 꽉 이었을 때 직사각 형태로 살아버립니다. 자, 흑도 당연히 이 장면에서는 치중을 해갈 수밖에 없는데, 자, 백도 이쪽을 막아갈 수는 없죠. 두는 순간 이제 백이 너무 쉽게 잡혀요. 자, 백도 당연히 귀에서 막아서 한집 공간을 확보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계속 외길 수준이에요. 잡는 건 이어서 백이 살아버리니까 당연히 먹여치기를 하고, 자, 이어가는 건 잡았을 때 <laughs> 백돌 다 잡히니까 이것도 백으로서는 만족스럽지 못하죠. 자, 백도 당연히 두 점을 때려낼 겁니다. 자, 또 먹여치기를 해야 되고, 자, 이 장면에서 백은 이 칠 번 돌을 잡아만 준다면요. 이러면은 딱 때려내서 옥집, 진짜집, 백돌 전체가 잡혔죠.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자, 여기서 먹여쳤을 때 백은 이 칠 번 돌을 잡지 않아요. 잡지 않고 이쪽에 약점을 지켜버립니다. 자, 이 모양 보시면은 이제 딱 느낌이 오실 거예요. 후절수를, 후절수가 되어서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백 입장에서는, 아, 흑 입장에서는 이 백돌 네 점 잡을 수밖에 없죠. 손을 뺐다간 때려내는 순간 진짜 집이 되니까 흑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걸 잡아낼 텐데 다시 끊겨져서 자, 이 칠 번, 구 번들이 다시 잡혀버려요. 후절수 때문에 백이 살게 됩니다. 그럼 어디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조금 전에 그 후절수 모양 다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집공간을 없애면 백이 집공간을 최대한 넓히고 흑도 치중을 할 수밖에 없을 때 막아가고, 그 다음 먹여치기를 했을 때 자, 백도 일단 한 번은 잡아내고요. 그 다음 또 먹여치기를 했을 때 어, 백은 이걸 잡지 않고 약점을 지켜서 흑이 아무리 이 백돌 내점 바보사공 형태 돌을 잡아먹더라도 다시 끊어서 백이 살아버리게 되겠죠. 완벽하게. 흑으로선 한 게 없어요. 그죠? 자, 그럼 어디부터 잘못되었는지를 살펴보아야 됩니다. 자, 우선 아까 이쪽 아래쪽서부터 뭔가 치중을 하든 집을 줄여가는 거 다 안 됐어요. 그죠? 자, 그리고 단수 쳐가는 것도 백이 막아서 아무리 치중을 하더라도 후절수를 통해서 백이 살아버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답 수순 가도록 할게요. 바로 먹여치는 수를 둬야 돼요. 자, 먹여치기를 했을 때 일단 흑, 아, 백 입장에서 이어갈 수는 없죠. 궁도를 줄여가는 것 자체로 이 일 번 돌 때문에 집공간이 안 생겨요. 단수 잡더라도 옥집이 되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먹여치기를 했을 때 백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잡아야 돼요. 자, 잡을 때 흑은 단수를 쳐갈 수밖에 없죠. 자, 단수 치지 않고 어딘가 아래에서 하는 것은 진짜 집을 딱 만들어버리는 순간 더 이상 들어오는 게 의미가 없어요. 꽉 이어버리는 순간 살아있습니다. 자, 흑은 당연히 단수를 쳐가야 돼요. 자, 단수를 쳐갔을 때 이제 백도 궁도를 넓힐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먹여치기를 교환을 해놓고 먹여치고 잡고 옥집 형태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제 치중을 해가는 겁니다. 자, 백도 일단 살기 위해서 이쪽을 둘 수는 없어요. 두는 순간 다 잡혔죠. 당연히 뒤쪽을 막아갈 겁니다. 자, 이럴 때 먹여치고요. 백도 일단 이어갈 수가 없어요. 다 잡히니까 오 번, 칠 번 돌을 잡아낼 수밖에 없을 때 다시 먹여치기를 해갑니다. 자, 먹여치기 했을 때 이번에는 어, 백이 이 백돌 두 점을 살릴 수가 없어요. 살려서 잡을 때 이렇게 끊어서 후절수로 살고 싶지만 어떤가요? 조금 전에 이었을 때 음, 흑이 이 돌을 잡는 순간 귀에 있는 백돌이 단수가 되어버리죠. 후절수를 끊을 수 있는 그 타이밍이 오지 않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여쳤을 때 백이 이 자리를 잇지 못하고 구 번 돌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딱 때려내서 패를 만드는 문제였어요. 이해되시죠? 약간 좀 복잡하죠? 자, 처음으로 돌아가세요. 생각보다 넓지 않은 공간이지만 한 수의 차이로 인해서 상대방을 살려주느냐 아니면 패를 만들 수 있느냐, 그것에 관한 문제인데요.
자, 단순하게 집 공간을 줄여가는 것은 백을 제압할 수가 없었다. 또한 그냥 단수 치는 것은 백 입장에서 이어만 준다면야 백이 잡히지만 궁도를 최대한 넓혀서 치중을 하더라도 막고 두고 잡을 때 막고 이을 때 때려내더라도 다시 끊어져서 후절수를 이용해서 백이 살아버린다. 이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단수 치는 것이 아니라 먹여치는 수를 두어야 된다는 거. 자, 백도 잡을 수밖에 없을 때 가만히 옥집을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궁도를 넓힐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치중. 한집 공간을 확보를 할 때 먹여치기, 잡을 때 단수. 자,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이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 없다. 잡는 순간 단수가 되기 때문에요. 자, 백이 구 번 돌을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백돌 한 점을 잡아서 패의 형태로 상대방을 제압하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에서 약간 힘을 빼셨을 테니까 마지막 문제는 아주 간단한 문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예요. 자, 어디가 급수일까요? 일단 첫 번째 정답 수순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런 모양에서는. 일단 이 모양 같은 경우는 이제 집을 줄여갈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어딘가 급소를 한 방에 노려가야 돼요. 자, 어디 자리, 어느 자리일까 한번 수읽기를 해보세요. 자, 일단 가장 단순하게 단수 쳐가는 거. 자, 이어만 주면 얼마나 고마울까요? 너무나 쉽게 백돌 전체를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거는 백이 아래쪽에서 막아서 꼬리 네 점 띄워주고 뒤에서 살아버립니다. 흑 입장에선 만족스럽지 못하겠죠. 당연히 일 번으로 끊어가는 수 안 되고요. 자, 두 번째, 바로 이의 이 자리, 이런 자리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수는 백 입장에서 약점 딱 지켜버리면요. 자, 흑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이 백을 괴롭히려면 이런 데 찝어가야 되는데 백은 가만히 갖다 붙여버립니다. 자, 그러면 이 형태는 어, 일 번, 삼 번들만 잡혔죠. 어딘가를 둘 수가 없어요. 두는 건 바로 단수당해서 백이 너무 쉽게 살아버립니다. 자, 그럼 이 문제 정답 수순 가도록 할게요. 바로 이 자리입니다. 자, 이 자리는 처음에 흑이 이 자리를 끊어갔을 때 백이 여기를 연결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쪽에서 막아서 백돌 네 점을 끊어 잡혀주고 살아버린 바로 그 급소에 관한 자리죠. 그 자리, 이 자리를 먼저 못 두게 딱 방어를 해버리는 거예요. 자, 백 입장에서도 일단 이 자리를 안 줄 수가 없죠. 이 자리를 안 주고 다른 데 두는 것은 촉촉수로 잡히니까요. 당연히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때 가만히 단수. 자, 이어가면 여기서 이제 꼬부려서 이제 오궁도화 모양을 만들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 이제 뭐 먹여치기 하는 게 소용이 없죠. 이 자리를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에요. 자, 그렇다고 꼬부려 들어오더라도 바보사공 형태를 만들어서 죽어있는 형태입니다. 자, 이 문제 급소 한 방만 찾으면 쉽게 풀 수가 있다는 거, 바로 이 자리요. 직공을 만들려고 하더라도 단수 이을 때 꼬부려 두어서 상대방을 오궁도화로 잡는 문제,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수읽기에 관한 세 가지 문제 살펴보았고요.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